안녕하십니까, 태오입니다. 다들 이벤트 재화는 모으셨습니까? 아마 다들 많이 모으셨고 뭘 사야 할지도 알 것입니다. 하지만 얼마 안 된 뉴비들은 뭘 사야 할지가 막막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어떤 걸 먼저 사야 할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수로 사야 하는 건 별의 문장과 도엔입니다. 별의 문장은 전설 오로리안의 돌파 재료로 유아이 상점에서 트윙클잼 백 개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이런 트윙클잼은 오 성 이상의 오로리안의 중복으로만 주기 때문에 무과금분들과 소과금 유저는 실질적으로 사는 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벤트 재화로 구매가 가능할 때 필수로 구입해두면 전설 오로리안을 얻은 후 돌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도엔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꽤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배포케이기도 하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한 도엔을 사용하실 거라면 솔람버 하나 정도는 사두시면 좋습니다. 다음은 선택입니다. 솔람버 같은 경우는 도행 사용 시 한 개 이상 사두시면 좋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도행 설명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. 다음으로 구매할 것은 주문상자입니다. 주문상자에는 각성 재료가 들어있습니다. 각 속성마다 육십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를 이용하여 메인 덱 위주의 주문상자를 먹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만약 전기 속성이라면 노란색 주문상자를 산 뒤 클러스터를 구매해주시면 되고, 불이라면 빨간색 주문상자를 산 뒤 플레어 브릭을 구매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은 옥입니다. 공통옥은 속성 상관없이 구매해주시고, 옥 주문상자는 각성 주문상자와 같이 메인 덱 위주로 고르시면 됩니다. 다음부터는 이제 나이티움과 영지 그리고 콜로서스 기재 구입 후 나머지를 구입하시면 됩니다. 최종적으로 순서를 정리하면 우선 별빛 문장과 도엔을 구매한 뒤 메인 덱에 필요한 각성 주문상자를 구매하되 전기면 클러스터, 불이면 플레어 브릭을 추가 구매해줍니다. 그 뒤 옥 아이템, 나이티움, 영지, 콜로서스 기재, 선물 아이템, 가구 순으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이벤트 상점 구매법을 알아봤습니다. 구매법은 사람마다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제 구매법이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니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최태오였습니다.